칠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비에 대한 대비를 단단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 경기 남부와 충청 북부, 일부 강원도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상태인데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천둥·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 안성, 용인 등 경기 남부와 충북 음성, 충주, 진천에는 호우경보가 내려졌고 서울을 포함한 그 밖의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천둥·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와 함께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안전사고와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앞으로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이 내리겠고 전북과 제주도는 이십에서 육십, 그 밖의 지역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비가 오면서 낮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청주와 서울 이십구 도에 머물겠습니다. 제주도에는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상태인데요. 남부지방은 광주와 대구가 삼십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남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당분간 전국 내륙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오르겠습니다. 폭염특보 지역이 확대되겠고 열대야가 나타나는 지역도 많겠습니다. 서울과 대구가 삼십삼 도, 대전과 광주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제주도 전해상에는 높은 물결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제주도 해안과 경남 해안에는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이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휴일인 일요일에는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